네, METEOR 모델, 어, 톱날 축에 대해서 잠시 설명해 드리도록 할게요. 이 외경은 모델별 사백이십이나 오백에 맞춰서 가면 되지만 이 내경의 축은, 어, 기본 출고할 때 두 가지 출고가 됩니다. 삼십이 파이 출고가 되는 경우가 있고 이 가락지를 돌려서 삼십 파이로 출고가 되는 경우가 있어요. 이, 부-, 이 부분은 이 톱에 맞춰서 가락지를 돌리면 됩니다. 그런데, 어, 이 외경이 안 맞을 경우에는 저희 원축은 이십 밀리미터거든요. 그런데 만약에 이십오 점 사구경의 톱, 톱이 있을 경우에는 그 지금, 어, 저희 톱이 축이 이십이니까 이 가락지를 이십오 점 사 가락지를 외경을 맞춰서 꼽으면 되겠고, 만약에, 어, 이 톱이 삼, 내경이 삼십팔인 경우에는 이 가락지만, 어, 선반집에 가셔가지고 다시 삼십팔로 맞추시면, 어, 충분히 여러 종류를 사용할 수 있으니까, 어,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.